짠짜란. <laughs> 문을 닫아야겠다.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새 집에 왔어요. <laughs> 드디어 키를 받았는데 일단 이제 짐은 이따 와가지고, 근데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laughs> 새로 지은 집이어서 여기가 1층. 네, 저희 살던 집보다 더 좋아요. <laughs> 여기 보시면 엄청 큰 오븐, 아, 오븐 아니고 이거 가스가 여기 있고 오븐은 여기 따로 있어요. 와우, 요리를 엄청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ool, so nice. 전부 다 새 거여가지고 어머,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pantry, walk-in pantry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거를 되게 갖고 싶었는데 저희가 사는 집은 이런 공간이 없어서. 와, 너무 좋다, 그치 아이디? 그리고 저희가 이걸 할까 말까 했었는데 이게 trash can 이게 안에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 캐비넷이. 그래서 저희는 못 샀는데 이 집에는 있네요. <laughs> 그리고 부동산에서 주신 선물도 여기 있어요. 애들이 좋아하는 M&M까지. 그 수세미랑 이런 거를 선물로 주셨네요. 이거는 children 뭐가 들었나? Candle. <laughs> 꽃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장을 보러 가야 되는데 이거를 보고 없는 걸 사면 되겠다. <laughs> 캔디는 멜로디가 좋아하겠는데? 숨겨놔야 돼. 이거는 클리너. 좋았어. 또 타월, 키친 타월도 주셨고. 이거 뭐야? 이거 클리너? 클리너. 이건 화장실 클리너. <laughs> 와, 근데 이런 거 다 줘서 좋다. 아, hand soap도 좋네. Hand soap 없는데 잘 됐네. 그리고 화분도 선물로 주셨어요. That's good. 그 티슈. 티슈도 줬어. 그 paper plate, 수세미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건 뭐야? 이런 것까지. 수세미 아이디. 그리고 toilet paper. 끝. 이거 사야 되는데 잘 됐다. 되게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셨어요. 저희 집에 불이 나가지고. 아, 근데 다행히 좋은 쪽으로 바뀌고 있어서 제가 전화위복이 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전화위복이 될 거다. 그리고 액땜했다. 그리고 불난 집에 살면 부자가 된다. 많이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힘이 많이 됐거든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좋은 집도 빨리 구하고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그래서 더 앞으로 잘 살 거라는 생각하고 열심히 열심히 더 살아보겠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한동안 못했어요. 제가 시댁에 지내면서 좀 하기가 힘들더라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이사도 하고 그랬으니까 내일 인터넷이 오면 열심히 한번 또 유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들이도 한번 할게요. 랜선 집들이 라이브도 곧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키를 막 받아가지고 이제 필요한 거 체크해서 마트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댁에 짐이 아직 더 많거든요. <laughs> 하이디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하이디. 하이디 해야지. I love you. <laughs> 그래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2층에 제가 또 따로 보여드릴게요. 2층에 방이 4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살던 집보다 더 커요. <gasps> 저희는 아마 여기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permit을 받아야 되는데 그 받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대요. 그래서 아직 공사를 시작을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2층을 다 바꿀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도 다 바꿀 것 같고 바닥은 다 바꾸고 벽도 다 바꾸고 페인트 칠 다 다시 해야 되고 이게 좀 생각보다 되게 공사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2층 laundry room이랑 closet, walk-in closet은 페인트를 아예 안 했거든요, 화장실은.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면 잘 된 건데 <laughs> 저희가 했어야 되는 건데 이제 보험회사에서 이제 다 해줘서 금전적인 손해는 전혀 없고 오히려 이제 보상금을 좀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좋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다 여러분들이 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아무튼 너무너무 다들 감사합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이디 자전거 탈 거야? <laughs> 여기서 타! 엄마가 다 닦았어. 아, 정리를 제가 가져온 것들이 있는데 <laughs> 이제 이거를 팬트리 이제 깨끗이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 팬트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팬트리. Wow. 저희 쇼핑을 왔어요. 왜? 하이디 애플 주스 먹을 거야? 사과 주스? 사과 주스? <laughs> 귀여워. 저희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휴지랑 물이랑 여러 개를 다 사야 돼요. <laughs> 든든든든. 드디어 가구 옮기시는 분들이 왔어요. TV랑 그리고 washer dryer 왔고 <laughs> 이제 점점 집이 돼가고 있어. 오픈. 와, this is nice. 여기가 좀 단점은 뭐냐면 마당이 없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발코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놀 수 있긴 하니까. 그리고 주인이 로즈마리를 갖다 놨네요. 이건 앞에 둬야겠다. 오, 로즈메리. Let's put in the. 그래서 감자가 먹을 것 같아. <laughs> Super is there. Oh, yes. 여기는 dining. <laughs> Oh, yeah. 진짜 저희 집보다 더 좋아. <laughs> 소파는 3인용이랑 2인용을 했어요. 그래서 두 개가 하나가 더 올 예정이에요. 괜찮네. 딴딴딴딴. <laughs> 지금 아직도 옮기고 있어요. 지금 거의 1시간 돼가는데 지금 couch는 세팅이 다 됐거든요. 근데 포장도 완전 잘 해오시고 밑에도 다 스티커를 다 붙이셨어요. 저희가 붙이려고 했는데. 그래서 지금 굉장히 약간 모델하우스에 사는 <laughs> 기분으로 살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고를 수는 없었어요. 어떤 가구를. 근데 이게 다 세트로 돼 있는 거여가지고. 이거 열어줄까요?
지금 요거 Play-Doh를 제가 하나 사와가지고 장난감이 없어서. 그건 뭐야? 칼이야?
Yeah.
이거 열어주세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의자랑 뭐 couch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침대랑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멜로디를 데리고 와야 되겠어. 유치원 언니 픽업하러 가야 돼. 열어줘? 응, 열어줄게요. Here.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해야 돼. Play-Doh는 여기 테이블에서 해야 돼. 이거 지금 전부 다 렌트. 그러니까 러그, 뭐 couch 이런 거 전부 다 조명까지 보험회사에서 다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보험회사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너무 다행이에요. 저희가 보험회사가 없었더라면 진짜 멘붕 났을 거예요. 근데 아, 정말 다행이지. 응. 그거 러그에다가 하면 안 되는데요? 우리 조심해야 돼. 청소기를 근데 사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청소기도 연기가 들어갔을 것 같아가지고 저 연기 하시는 분이 다 가져갔거든요. 청소기도. 그래서 오늘 청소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지금 마트를 갔다 왔는데 빨리 갔다 와가지고 아, 지금 그래서 또 마트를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멜로디 픽업하고. 재밌어? <laughs> 야, 우리 집 고치는 동안 이제 여기서 사는 거야. <laughs> 저희 좋아? 집 좋지? 엄청 크지?
It's so big.
예. 저희 멜로디는 유치원 갔다 오고 I love you more.
I love you, Mama.
시댁에 가서 짐을 가져왔어요. 근데 조금 까먹고 안 갖고 온 게 있어가지고 다시 남편이 갈 것 같고 남편은 이제 좀 있으면 퇴근을 하고 온답니다. 근데 아직 하고 있어요. 침대 뭐 이런 거 하고 계신데 곧 끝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굉장히 좋네요. <laughs>
How we don't know how to close it?
Something inside? Like this. 그렇게 하면 되지. 하이디 테이블에 올라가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렌트하는 가구인데 약간 모델하우스 같이 돼가지고 그 이쁜 걸 보내준 것 같아요.
I want to play princess.
TV는 아직 안 돼. 멜로디 princess야?
Yeah, I'm princess.
되게 옛날 집에 있는 물건들은 다 이제 세척하러 가져갔어요. Hungry?
I want yogurt.
Oh, I didn't give you yogurt? Okay, I gotta bring yogurt.
You never gone. You never bring my seat too. My seat.
Oh, your seat is there cleaning.
No go.
하이디 거는 여기 있잖아. Here. 다 안 먹었잖아.
No.
여기 있어. It's still coming. See?
No.
응? Hi, 감자. New house.
Oh my goodness.
Hey, oh, 우리 감자. Checking out everything. <laughs>
Yeah, just check everything out.
Hi. We're eating right now. <laughs> Yeah, we don't have a food though.
You guys are eating?
Hi, 감자. Hi, 감자. Oh, it's new house.
My goodness.
Do you like it now?
Check it out.
Go, you gotta see that one though. <laughs> Hey.
What do you think? This is our new house.
It's too nice. Super nice.
Echo!
Yeah, it was echo a lot when I got here first time. No pantry. <gasps> 잘하네. 여기다 넣고. 우와. 짜잔. <laughs> 오늘 첫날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멜로디 유치원 가고 지금 인터넷 설치하시는 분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오시면 이제 마트에 가야 되는데 오늘 잠깐 집에 들려서 화분 가지고 왔어요. 왜냐면 화분은 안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세척이 그냥 잘 밖에서 물 뿌리고 나면은 냄새 날라간다 그래서 했더니 진짜 냄새가 날라갔더라고요. 그래서 화분 가져오고, 왜냐면은 이제 그냥 두면은 죽을 것 같아서, 그래도 저희가 오래 키웠던 거라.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빵이에요? 쿠키예요? 아, 엄마 먹을까요? 먹지 마, 엄마? 하이디 먹어? 냠냠냠. 맛있어? <laughs> 잘 자르네. 이제 자르는 것도 하는 거예요? 반대로 잘라야죠. <laughs> 반대로. 이거 뒤집어서. 이렇게. 그렇게 하고 싶은 대로 해. 아이, 잘하네. 엄마도 주세요. 아. 맛있다. 냠냠냠냠. 지금 가구들은 다 렌트한 가구예요. 그래서 저희가 고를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뭐 괜찮고, TV도 다 렌트했고, 안 맛있네. 근데 이제 냄비랑 이런 게 많이 안 와가지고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쓰던 거는 세척하다가 다 가져와가지고 좀 걸릴 것 같아서. <laughs> 근데 이게 냄새가 안 빠지면은 그냥 버리고 보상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언제까지 <laughs> 기다릴 수가 없어. <laughs> 우와. 그래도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되게 좋은 집에도 살아보고. <laughs> 이게 새로 지은 집이어가지고 굉장히 깨끗하네요. 제가 새로 지은 집은 처음 들어와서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바베큐야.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연기 냄새가 플라스틱에 있는 게 잘 안 빠진대요. 근데 장난감이 거의 다 플라스틱이어서. 헉, 이건 뭐야, 아이디? 소세지?
No.
이거 뭐야? 안 맛있어.
No.
이거 뭐야, 이거?
No. No.
먹어?
No.
아, 먹으면 안 돼? 알았어. 꼬맹이 많이 컸다. 아, 진짜 많이 컸다, 우리 아이디도. 3개월 뒤면 2살이야. 에이, 벌써. 와, 진짜 많이 컸죠, 여러분.
벌써.
벌써. 하이디, 좀 있으면 2살이야. 벌써. <laughs> 표정 봐. 사랑해.
No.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No.
먹으면 안 돼? 아, 안 먹을게. 그거 왜 줬어? 못 먹을 거면.
No.
먹어요? Can I eat?
No.
No? 알았어. 머리가 많이 길었다, 하이디가.
No.
왜 이렇게 웃겨? 웃겨, 웃겨.